안녕하세요, 투배럴매직입니다. 오늘은 제가 민현이과 함께 재미있는 카드 게임을 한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카드 세 장을 가져왔는데요. 이 중에서 눈에 띄는 카드 한 장이 보이시죠?
빨간색 카드요.
네, 맞습니다. 바로 빨간색으로 된 에이스 다이아몬드 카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민현이께서는 이 빨간색 에이스 다이아몬드 카드가 어디 있는지 맞추시기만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어, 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질문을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제가 손을 뒤집으면 에이스 다이아몬드는 어디에 있을까요?
에이, 뭐예요? 맨 위에 있잖아요.
오, 맞습니다. 맨 위에 있는 카드가 바로 에이스 다이아몬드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뒤집었다고 해서 여기 밑에 에이스 다이아몬드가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밑에는 검정색 카드가 있고요. 여기에 에이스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자, 에이스 다이아몬드 카드를 제가 가운데다가 놔두고요. 그리고 나머지 검정색 카드들은 오른쪽 그리고 왼쪽에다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빨간색 카드는 어디 있죠?
가운데요.
맞습니다. 가운데에. 자, 제가 지금부터 숫자를 매겨줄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번에 있는 이 에이스 다이아몬드가 어디로 가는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집중해서 게임에 참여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카드를 섞어 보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섞었고요. 자, 민현이께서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어디 있는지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에이, 너무 쉬운데? 삼 번이요.
삼 번 확인해보면 네, 삼 번에는 없네요.
어, 일 번인가?
자, 일 번도 확인해보면 오! 일 번, 삼 번에는 빨간색 카드가 없습니다. 자, 확인해보면 가운데 빨간색 에이스 다이아몬드가 있네요.
어, 뭐예요? 와, 대박!
자, 아, 민현님께서 굉장히 쉽게 맞추실 줄 알았는데 조금 어려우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좀 더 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카드를 한번 섞어주고요. 이렇게 카드를 섞어주고, 자, 카드 펼쳐보겠습니다. 자, 펼쳐보면 에이스 다이아몬드 이 클럽, 삼 클럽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간단하게 섞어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스 다이아몬드 카드가 여기 가운데 있죠? 그리고 나머지 카드들은 오른쪽, 왼쪽에 두겠습니다. 자, 이번엔 좀 멀리 떨어뜨려 놓고요. 이 가운데 있는 에이스 다이아몬드 카드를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섞습니다. 하나, 둘, 슉 섞었어요. 자, 이것만으로 부족하겠죠? 한 번 더. 하나, 둘, 슉 섞었습니다. 자, 어디 있을까요?
에이, 이 번이요.
이 번 확인해보면 없고요.
어?
일 번도 없습니다.
우와!
네, 두 장의 카드가 모두 에이스 다이아몬드 카드가 아니죠? 확인해보면 놀랍게도 삼 번에 에이스 다이아몬드가 이동했게 되는 카드 마술이었습니다.
와, 대박 신기해.
지금까지 카드 세 장으로 하는 놀라운 쓰리카드몬테 카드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